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평창군은 최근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를 앞두고 서울역과 명동거리에서 서울시민과 국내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홍보 활동을 펼쳤는데요. 세계인의 스포츠 축제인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 개최를 위해 우리 모두의 관심이 모아져야겠습니다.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십이월이 되면서 여기저기 한 해를 마무리하는 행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난주 평창에서는 평창문화예술재단이 주관한 이천십오 송년음악회가 개최됐습니다. 초등학교 학생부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까지 다양한 멤버로 구성된 국민예술단의 합동 결과 발표회인데요. 전 국민이 음악으로 하나 되는 현장에 강소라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칠 일 대관령 알펜시아 리조트에서는 이천십오 평창 송년음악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일 년간 평창문화예술재단의 사업 성과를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일 년을 계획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총 삼 부로 진행된 이번 음악회는 다양한 사업의 비전과 아름다운 음악으로 풍성하게 채워졌습니다. 첫 순서는 꿈의 오케스트라 평창 예비 거점기관 활동의 결과 발표회로 시작됐습니다. 평창군은 이천십육 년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최하는 꿈의 오케스트라 평창 운영사업에 선정돼 보다 많은 청소년들이 음악을 가까이서 접할 수 있게 됐는데요. 지난 일 년간 설정한 사업 방향 그리고 계획을 이야기했습니다.
저희가 지난 오 개월 동안 저와 그 평창문화예술재단이 함께 이 사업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고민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그리고 전국 각지에 있는 거점기관들을 다니면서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도 살펴보는 시간들을 가졌고요. 그 시간 동안 고민한 것들을 오늘 어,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꿈의 오케스트라 평창은 베네수엘라의 엘 시스테마라는 아동 청소년 교육 프로그램을 한국화한 것입니다. 올 한해 평창은 예비 거점기관으로 사업을 준비했고 내년부터는 거점기관으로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음악으로 평창의 아름다움을 알리게 될 생각에 관계자 모두 벅찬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일단 악기를 전혀 다루지 않은 아이들을 모아서 저희들이 앙상블을 하는 거여서요. 일단 아이들과 함께 음악이 어떤 건지, 함께하는 즐거움이 어떤 건지 함께 공부하고, 그다음에 실력을 내실 있게 갖춰서 이천십팔 년에 있는 올림픽, 어, 문화 올림픽으로서의 그 무대에 저희들이 참가하는 것이 어, 목표입니다.
이 부 순서는 농어촌 희망재단 공모사업에 선정된 단체들의 합동 결과 발표회였습니다. 초등학생 어린이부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까지 다양한 군민들의 무대가 이어졌는데요. 은빛 머리칼을 휘날리며 우쿨렐레를 연주하는 어르신들의 공연은 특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여기에 평창 고유의 소리를 지키고 있는 향토소리팀, 풍물교실팀의 공연이 보고 듣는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삼 부 공연에서 눈길을 끈 것은 아이와 어머니가 함께하는 무대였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평창 스노우 오케스트라가 창단된 이래 올해 삼월에는 평창 스노우 어린이 합창단, 팔월에는 평창 스노우 어머니 합창단이 차례로 만들어졌는데요. 다양한 장르의 음악으로 합동 공연을 열며 음악으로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저희 평창 스노우 오케스트라가 작년 팔월에 창단이 되었었고요. 그다음에 이어서 스노우 어린이 합창단, 그리고 이제 그 단원들의 학부모인 스노우 어머니 합창단까지 창단이 돼서 이제 오늘 합동 공연을 열게 돼서 되게 뜻깊은 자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열린 이천십오 평창 송년음악회는 음악을 사랑하는 평창 군민들의 열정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음악으로 하나 되는 문화도시 평창의 모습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평창문화예술재단의 이천십오 년 송년음악회. 오늘 이 자리는 세대를 뛰어넘어 군민 모두가 음악으로 소통하는 소중한 기회가 됐습니다. 이번 음악회를 계기로 평창군민 모두가 올림픽 개최지 구성원으로서의 자긍심을 갖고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문화올림픽으로 이끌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해피칠백 강소라입니다.
올림픽의 도시 대관령을 찾는 관광객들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고객 만족 서비스 교육을 위해 아시아나 승무원들이 대관령 주민들을 찾아왔습니다. 올림픽으로 방문하는 국내외 관광객 등 손님을 하늘의 꽃 항공기 승무원들의 미소로 맞이하자는 취지로 열린 이번 교육은 지난달 백이십 명이 아시아나 항공 서비스 컨설팅 센터를 직접 찾아 교육을 받은 이후 두 번째입니다. 교육은 미소와 인사, 몸가짐 등 손님 맞이 기본 태도를 중심으로 간판, 매장 인테리어, 복장 등 서비스 전반에 대해 이론과 실습을 병행해 진행됐습니다. 교육 시간 내내 질문이 이어지는 등 주민들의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평창군은 내년에도 숙박과 음식 등 서비스업을 하는 주민에게 이런 교육을 계속 시행할 계획입니다. 신봉섭 군매나 평창문화시민운동 대관령면 협의회장은 나들목의 명칭이 대관령으로 바뀐 것처럼 하늘 아래 첫 동네 대관령을 세계에 알리고 한 번 다녀간 외국인들이 엄지척을 연발할 수 있도록 미소를 습관들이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평창군이 동계 스포츠에 이어 레슬링 종목의 전지훈련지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올해 레슬링 전지훈련팀을 유치해 스물다섯 개 팀 육천칠백칠십사 명의 레슬링 선수들이 평창국민체육센터에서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지난 십 일에도 레슬링 꿈나무 대표 선수 스무 명이 겨울철 강화훈련을 했습니다. 레슬링은 평창에서 전지훈련을 하는 종목 중 선수단 규모에서 육상에 이어 두 번째인데요. 레슬링 선수단이 전지훈련지로 평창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전용 훈련장 때문입니다. 평창국민체육센터 지하 일 층은 웨이트 트레이닝실, 경기 분석실 등을 갖춘 레슬링 전용 훈련장으로 전체 넓이가 천백오십 제곱미터에 이릅니다. 평창군은 전용 훈련장이 평창읍 시내에 있어 스키 등 다른 종목과 비교하면 숙박업, 요식업 등 지역 경제 파급 효과가 크다며 전지훈련 선수단과 각종 대회 유치에 더 노력한다는 방침입니다. 평창 황병산 산양 민속놀이 공개시연회가 지난 팔 일 대관령면 트레이닝센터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번 공개시연회는 강원도 무형문화재 제십구 호로 지정된 것을 기념해 열렸습니다. 황병산 산양 민속놀이는 적설량 일 미터 이상 산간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겨울철 공동사냥을 주제로 열리며 평창의 의식주와 공동체 신앙, 사냥 관행 등 민속사냥 모습을 그대로 간직해 보존 가치가 높다고 인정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는 황병산 민속놀이 시연회는 사냥 방법이나 사냥 도구 제작, 사냥제 등 평창의 전통적인 산간 수련 문화를 재현해 참석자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으며 전통 문화의 체계적인 보존과 전승의 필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강원도 장애인 종합복지관 평창분관의 이천십오 송년가족잔치가 지난 팔 일 평창군 문화복지센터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강원도 장애인 종합복지관 평창분관에서는 평창군 장애인과 복지관 사업에 참여와 아낌없는 성원으로 격려를 보내주신 협력기관과 후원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한 해 동안 복지관을 이용하며 프로그램에서 만든 작품을 전시하고 발표하는 송년 가족잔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해냄 평생학교를 통해 만들어진 압화, 도자기, 한지공예, 홈패션 작품 삼백여 점이 전시됐으며 시낭송과 난타, 합창 공연으로 평창군 장애인과 지역 주민 백이십여 명이 함께 어울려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평창군이 내년도 국비 예산으로 당초 목표액을 백억 원 이상 초과해 역대 최대 규모인 천이백이십칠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지역의 가장 큰 현안 사업이었던 올림픽 경기장 주변 환경 개선 사업이 정부 예산안에 반영되지 않아 사업 추진에 어려움이 예상됐지만 국회 최종 심사 막판까지 노력을 기울인 결과 삼십억 원이 반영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주요 국비는 올림픽 개최 지역 급수체계 구축 사업 백삼십오억 원을 비롯해 하수도 시설 확충 사업 백일억 원, 효성문화예술촌 조성 십육억 원 등 올림픽 관련 예산이 삼백구십오억 원에 달합니다. 이와 함께 재해위험지구 개선 사업 삼십팔억 원, 홍정천 하천 재해 예방 사업 이십억 원, 평창강 생태하천 조성 사업 십사억 원, 보건의료원 이전 신축 사업비 십오억 원 등이 편성됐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유난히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이웃들의 월동나기를 돕기 위해 이천십육 나눔 캠페인이 진행됐는데요. 착한 기부로 함께하는 따뜻한 평창 만들기 행사에 많은 국민들이 참여했습니다. 그 훈훈한 현장의 모습 강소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일 평창읍에서는 희망 이천십육 나눔 캠페인 착한 기부로 함께하는 따뜻한 평창 만들기 모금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매년 실시하는 나눔 캠페인을 통해 군민 모두가 따뜻한 연말을 맞이하고 개인의 기부를 통한 나눔 문화를 활성화시키려는 취지입니다.
저희 강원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희망 이공일육 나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내 각 시군을 순회하면서 저희가 이웃돕기 모금을 하고 있는데요. 평창군민 여러분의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모금된 성금은 올겨울 어려운 이웃들의 월동나기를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난방비와 방한용품 그리고 먹을거리가 부족해 겨울을 더 춥게 보내고 있는 이웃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겁니다.
네, 저희 평창군에서 모금된, 어, 모금액은 전액 평창군에 거주하고 계시는 저소득 가정과, 어, 독거 어르신, 그리고 장애인 가정, 어, 소년 소녀 가정 등에게 올겨울을 날 수 있는, 어, 그런 지원금으로 나가게 될 예정입니다.
희망 이천십육 나눔 캠페인에는 심재국 평창군수를 비롯한 많은 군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려는 마음이 무척 따뜻하게 느껴졌는데요. 행사를 주최한 강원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군민 한 명 한 명의 작은 정성이 어려운 이웃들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좋죠. 주는, 주는 게 받는 것보다 좋잖아요. 근데 혼자서 하면 많은 금액을 해야 된, 해야 돼서 부담스러운데 혼자선 십시일반이라고 조금씩 하면 그 큰 힘이 되니까 좋죠. 좋은데 잘 쓰이면 좋겠죠. 이렇게.
모금 행사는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어집니다. 성금 모금에 참여를 원하는 분은 평창군청 주민생활지원과 또는 각 읍면사무소 주민생활지원부서로 문의하면 됩니다. 희망 이천십육 나눔 캠페인에 참여한 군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매서운 추위까지 녹여줬습니다. 우리들의 작은 정성이 어려운 이웃들에게는 큰 힘이 될 텐데요. 앞으로도 주변의 이웃을 돌아보는 훈훈한 평창군이 되기를 바랍니다. 해피칠백 강소라입니다.
평창군이 올해 행정자치부 정부합동평가와 연계한 강원도 시군 종합평가에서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도내 군단위 우수 자치단체로 선정됐습니다. 군은 올해 아홉 개 분야 스물여섯 개 시책, 여든아홉 개 지표와 이백이십삼 개 세부 지표로 이뤄지는 종합평가에서 일반 행정과 지역개발, 문화 여성, 환경 산림 분야에서 상위 등급을 받아 우수상 수상과 함께 재정 인센티브 지원도 받게 됐습니다. 평창군은 내년 이월부터 월간 해피칠백 평창 이야기를 전 세대에 우편으로 배부하기로 했습니다. 군은 그동안 소식지를 이반장을 통해 직접 배부했는데요. 내년부터는 이만 이천 부의 군 소식지를 우편으로 발송해 미배부로 인한 민원을 최소화하고 신속히 전달해서 군정 홍보 효율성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 금연클리닉에서는 성공적인 금연을 위해 이십 킬로그램짜리 평창쌀을 성공 기념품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지난 이 일부터 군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을 위해 숙박, 외식업소 큐알코드 안내 시스템을 봉평면 열 개소에서 시범 운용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의 다양한 개인 및 단체에 지속되는 기부가 훈훈한 연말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따뜻하고 의미 있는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 마칩니다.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